백시로 케이타 터치아웃 되기 전에 받아냈어요.
야, 오은렬!
후에 적극적인 플레이가 돋보이긴 했습니다만 마지막 한 번의 터치는
반사신경이 정말 빠릅니다.
예.
네. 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저런 승부욕. 뭐 당연히 프로 선수로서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되네요.
예.
임동혁 선수가 막힙니다. 자, 어택 커버 됐고요. 임동혁 선수 매달려요. 다시 한번 어택 커버. 이번에는 링컨의 스파이크. 블록아웃.
아, 링컨.
링컨은 성공.
그리고 그 와중에 이 오은렬 리베로의 이 어택 커버 두 개 하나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틸리카이넨 감독.
오랜만에 연속 득점 기회. 자, 레오가 가나요? 연타성 오은렬 리베로. 그리고 오늘 신인 한광호 리베로가 좋은
받아올리는 황명호. 레오 하지만 받아올리는 오은렬. 자, 반격기회를 대한항공. 자, 볼이 붙었어요. 계속 받아올리면서 공격 기회를 만들고 있는데 지금 마침표를 찍지 못.
리시브 됐고요. 속도로 합니다. 막혔어요. 링컨 오른쪽에서 코트를 때립니다.
오은렬 리베로도 감각이 상당히 좋아요. 토스하는 거 보면 지금 점수는 링컨 선수의 공격 득점이라지만 오은렬 선수의 토스로 만들어진 점수라고 봐도 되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맞춰놓고 나머지 플레이도 덩달아 살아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자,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바운드. 곽승석. 아하, 빠르게 때렸어요.
아,
안고 떨어집니다. 네. 조재성. 자, 차지원 삼 회 블로커. 차지원의 오픈 공격 블록 팔로우 됐어요.
오은렬 선수가 디그 잘해줬고 연결도 괜찮았고요.
흔들었습니다. 많이 움직입니다. 오픈! 다이빙 디그. 자, 오은렬.
안 돼요, 돼요.
오, 살렸어요.
어, 잘 살렸어요.
굉장하네요. 네.
네. 지금도 테이블에 부딪혔거든요.
어, 예, 조심해야 돼요. 네.
네.
자, 언더토스로 뛰어넣었습니다. 먼 거리 박승수. 박승수. 자, 오은렬의 멋진 디그. 조재성 백어택 코트를 쪼갭니다. 완.
자, 그 전에 오은렬 리베로의 수비. 이 수비가 받은 것도 받은 건데 정확히 떴거든요. 토스를 잘해줄 수 있었죠.
군더더기는 플레이가 만들어졌네요.
네.
정확한 리시브. 케이타의 후위 공격.
아, 잡았어요.
자, 멋진 디그. 알렉스의 후위 공격. 짧아요. 하이볼. 케이타. 자, 장준의 디그.
빠르게 링컨 블락아웃 시도. 장지원 선수가 잘 받쳤죠. 그리고 왼쪽 스파이크.
어우, 좋아요.
연.
자, 지금 장지원 선수가 알렉스 뒤로 돌아가는 그 튀어나가는 공을 제대로 커버를 했고요.
네. 풀리는 듯 느껴지는데요. C 성공.
현대캐피탈의 박경민, 우리카드의 장지원 이런 선수들은 정말 수비 위치 선정하는 이 능력들, 볼을 받아 올리는 그 감각 이런 것들이 정말 타고난 선수들입니다.
네.
해야 될 상황입니다.
나경복을 공략합니다. 왼쪽에서 한성정 가까스로 커버됐습니다. 두 번째 블로킹. 자, 이번에도 어택 커버 좋았습니다. 세 번째 성공입니다. 두 번 넘어졌다가 세 번째 일어납니다.
야, 이건 의미 있는 점수예요. 왜냐하면 그럼요, 멋진 디그에 대한 격려, 그리고
장지원의 예. 김광일 세터 왼쪽 막혔어요. 막혔어요.
아, 장지원의 발걸음도 상당히 좋아요. 판단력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아, 연속 두 개. 아, 이게 프로에 바로 떨어지지 않고 장지원이 일단 잡았다는 거.
드러내고 있는 우리카드 한성정. 자, 쫓아가면서 아, 잘 놔뒀군요.
아웃이에요.
장지원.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서 장지원 선수가 끝까지 쫓아가서 자, 사이드라인 보고 그대로 놔둡니다. 네.
자, 이런 것이 바로 디그 하는데 기본이죠.
그럼요. 네.
나경복 다이빙 디그.
허수봉 블로킹 걸렸습니다. 자, 박경민 살려내.
자, 넘겨야죠.
어, 이것을 신영진이 넘깁니다. 한국전력
선수죠. 속공이죠.
속공 박찬호, 박경민.
자, 김영관 넘어갔습니다. 볼을 달리면서 김광국 박찬호에게.
스파이크 쫓아가는 박경민.
자, 살렸습니다.
오! 박경민 정말 갓경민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동근, 황택의 왼쪽으로 오픈 스파이크. One hand 수비 이걸 또 살리는 히메네스.
야, 야, 이 박경민 선수의 디그는 박경민 선수가 왼손을 주로 사용하거든요.
호. 네, 이십사 대 이십일 현대 세트 포인트. 백어택 one hand 건져내는 박경민, 그리고 이번은
야, 이걸 또 어,
또 박명우가 자, 레오가 한번 끊어가나요?
어, 박경민 잡았어요.
박경민 리베로.
박경민의 이 어려운 수비. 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자, 조재성.
조재성. 어유, 박경민 잡았어요.
야, 여기서 이거를.
속공.
속공이죠.
자, 바운드 큽니다.
자, 따라갑니다.
박경민. 오, 살려냈습니다. 오!
아! 자, 이거는
네, 이거를 박경민이 살렸거든요.
그렇죠. 자, 이 디그 정말 잘해줬는데
네. 자, 아쉬워하는 박경민. 그렇죠. 아쉽죠. 신영석의 서브 송준호.
정민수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김정호. 아, 그렇습니다.
일단 걸리긴 걸렸단 말이에요. 네, 아.
아, 대단한 수비. 자, 리시브뿐만 아니라 디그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박경민 리베로입니다.
받고 백스텝. 송희채 스파이크. 자, 수비 됐어요. 허수봉 일어나기 득점이에요.
어.
링컨의 백어택 넘어왔어요. 그러나 살려내지 못합니다. 이제 한 점 차. 충격을 받는 상황이 됐고 틸리카이넨 감독이 작전 시간을 요청합니다.
오재성의 리시브 속공.
자, 낮았죠. 디그 됐습니다.
자, 완벽하지 않았고 박경민 올려주면서 허수봉이 때립니다. 성공입니다. 박경민의 이 단 연결도 좋았어요.
그렇죠. 지금 약간 낮으면 빨리 때립니다.